오늘은 신제품 레진 컴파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컴파운드는 모서리를 갈거나 표면 광이 죽었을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몰드에서 빼낸 후 다듬지 않은 결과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모서리를 가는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. 버퍼는 두 종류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150방의 거친 사포로 모서리를 갈아내줍니다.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갈아주시면 됩니다. 모서리를 갈아낸 후에는 표면이 매우 거칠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고운 사포로 갈아줄 거예요. 240방 사포로 사용했습니다. 좀 더 세밀하게 작업하실 분들은 중간에 180방 사포를 한 번 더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까보다 조금 더 곱게 표면이 갈아졌습니다. 가루가 많은 상태에서는 컴파운드 적용할 수가 없어요. 물티슈로 표면을 깨끗이 닦아내줍니다. 닦아낸 후에 사포 작업이 잘 되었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 표면에 물기도 남아있지 않게 해주세요. 컴파운드 안쪽을 오픈한 후에 흔들어서 사용해줍니다. 컴파운드를 동봉된 극세사 천에 묻혀서 레진 표면에 군데군데 발라준 후 문지르기 시작해줍니다. 손으로 compounding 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지만 표면을 정리하는데 꽤 효과가 있습니다. 발라놓은 컴파운드가 없어질 때까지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이제 극세사천의 깨끗한 부분으로 남아있는 컴파운드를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모서리도 한 번 더 문질러주고 표면도 문질러줍니다.
극세사천은 빨아서 재사용이 가능합니다. Compounding 한 후에 세척을 해야 되냐고 여쭤보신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요. 필수는 아니지만 몸에 닿는 것이 불안하신 분들은 이틀 후 중성세제로 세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compounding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모서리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모서리를 확대한 모습입니다. 사포로 갈아내었는데 어느 정도 투명도가 살아나서 훨씬 더 마감이 좋아 보이게 됩니다. 지금까지 레진아트 재료샵 케이라드였습니다. 또 봐요.